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3 동아 윤정미 3과의 본 세 번째 전 시간에 이어서 영어 단어의 외국 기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hurricane. 자, hurricane은 어디서 온 단어일까요? Hurricane이라는 단어는 comes from, 유래했다, 기원했다. Spanish word, 스페인어인 huracán? 후라칸에서 기원하게 되었습니다. 예, 목적어로 보시고요. 여기까지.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또 나왔네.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앞에 있는 huracán 받은 건데 단수니까 and it으로 바꿀 수 있겠고요. Originate 나왔네요. 드디어 쌤이 전에 설명했던. 자, 이것도 기원하다, 생겨나다라는 뜻이죠. 얘하고 또 동의어인데 comes from하고 쟤만 쓰는 거 좀 창피해서 다른 단어로 바꿨나 봐요. 자, 여기까지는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Originate from, 뭐뭐로부터 기원하게 되었다. 자, 뭐에서 기원한 거냐면 마야는 그 남미 쪽 문화를 얘기해요. 그 뭐 브라질이나 멕시코나 그 남미 있죠. 그쪽 문화권, 그쪽 문명을 가리킵니다. 마야 문명의 God, 신의 이름으로부터 만들어졌다, 생겨났다. 자, 여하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후라칸에 대한 설명을 한 거고요. 자, 그리고 Mayan, 마야 창조 신화에서요. Myth, 신화죠? 여기까지 다 수식어고요. 후라칸은 is the weather god, 날씨의 신이었대요. 뿅, 보어죠. 왜냐하면 후라칸에 대한 설명을 했으니까. 주격 보어가 되겠고요. 자, 근데 뭐의 날씨의 신이냐면 구체적으로 바람, 폭풍, storm, fire, 불, 뭐 이런 것들의 날씨의 신이었다. 신이다. 그리고 and he is one of, 그는 one of the three gods. 그리고 그는 보어, 뭐뭐 중에 하나니까 복수명사, 뭐뭐 중에 one of 복수명사잖아요. One of 복수명사. 그래서 꼭 여기 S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세 명의 신들 중에 하나였다. 자, 그리고 who 관계대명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이 불가능하겠네요. 주어가 지금 없잖아요. 그죠? 인간을 창조했던 신들, 세 명의 신들 중에 하나가 바로 후라칸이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에서 우리 배운 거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어디 부분이에요, 지금? And he 있잖아요. 그쵸? 이거는 지금 후라칸을 받은 거니까. 자, 이 부분을 접속사 플러스 이거 대명사잖아요. 그쵸? 대명사. 그러면 얘를 뭐로 받아도 괜찮겠어요? Who로 써도 괜찮죠. 지금 여기 which 쓴 거랑 원리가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who로 바꿔도 괜찮다. 틀리지 않았다. 자, 여기까지 중요한 거 체크하면요. 자, 여기서 originate, which originate from, 자, comes from하고 동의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and he가 who로 바뀔 수 있다는 점. 그리고 one of 복수명사니까 여기에 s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라서 생략이 불가능하다. However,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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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first humans, 최초 인간들은 anger, anger가 이제 누구누구를 화나게 하다, 타동사예요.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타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로 받은 거죠. 자기가 화난 게 아니라 누구를 화나게 한 거예요. 알았죠? 화나게 하다. 신들을 화나게 했어요. 최초 인간들이. So 그래서 후라칸이 caused, 야기시키다, 발생시키다라는 뜻이죠. Great flood. Flood는 홍수예요. 홍수. 이것도 외웠으면 좋겠네. 엄청나게 큰 홍수를 발생시켰습니다. 날씨의 신이었으니까 날씨를, 기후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었겠죠. The first Spanish contact. 첫 번째 스페인의 접촉은, 접촉이 지금 주어예요. With 마야 문명과의 civilization 외워두시고요. Civilization 한 문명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뭐와의 접촉이냐면 마야 문명과의 최초 접촉은 스페인의 was, 자, 주어 동사 수일치 조심하시고요. Contact하고 주어 동사 수일치 단수잖아요. 그래서 was 썼고요. 1517년이었다. 뭐가? 마야 문명과의 스페인의 첫 접촉은 1517년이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flood, anger 타동사로 화나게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됐고요. 그 다음에 civilization 그리고 was 쓴 이유는 contact가 주어라서 그렇고요. 스페인의 Spanish explorers, 자, 스페인의 탐험가들은, 탐험가라는 뜻입니다. 관계대명사 나왔네. 그러면 또 스페인 탐험가 explorers를 꾸며주고요. Were passing through, 뭐뭇을 통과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를 통과하다.
근데 진행형이죠. 통과하다. 캐리비안 제도를, 섬 제도를 얘기한 겁니다. 캐리비안 제도를 여기 동사가 나왔으니까 지금 여기서 experienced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who가 끝나는 지점은 여기서 끝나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 왜냐하면 주어가 없으니까. 자, 동사 목적어가 되겠고, 캐리비안 제도를 통과하고 있었던 스페인의 탐험가들은 experienced 경험했다. 허리케인을 경험했고요. 자, 그 다음 pick up. 얘 동사네요. 줍다? 원래 줍다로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단어를 익히다, 습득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됐어요. 익히다, 습득하다. 자, 이 두 개가 병렬 구조입니다. 두 개가 뿅뿅. 그래서 같은 형태로 써야 돼요. 스페인의 탐험가들이 주어죠. 여기 문장 구조가 약간은 복잡해졌고, 자, word 그 단어를 습득하게 되었습니다. For it 그것에 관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 허리케인 되겠죠. 허리케인이라는 단어를 익히게 되었다. 누구로부터? 그 지역에 있는, area는 지역이에요. 그 마야 지역에 있는 사람들로, 마야 문명의 사람들로부터 그 단어를 습득하게 되었다. 이 수식어는 다 요거 pick up 꾸며주는 거죠. 그리고 영어에서 in English one of 복수명사니까 여기 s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죠? 사용 명사로 사용된 거예요. 허리케인의 초기 사용 중에 하나는 was. 자, 주어 동사 수일치, 주어하고 동사 간격 좀 벌어졌고요. 단수니까 was. In a play. 초기 사용은 어디서 이제 발견됐냐면 희곡에서 발견이 되었다. 근데 누가 쓴 거예요? By Shakespeare. 영국의 대문장가인 셰익스피어, 작가인 셰익스피어에 의해서 쓰여진 희곡에서 첫 번째 등장했다. 허리케인이라는 단어가 1608년에 수식어. 자, 정리하면 이 부분 who were passing through 이것도 외워두시고요. 뭐뭐를 통과하다. 관계대명사가 쓰였고요. Experienced하고 pick up 두 개가 병렬 구조다. 그 다음 여기 was하고 주어 간격이 좀 벌어졌다. 오케이. 끝났나요? 오케이. 자, 본문 네 번째 햄버거네요. 햄버거. 자, 햄버거는 어디서 파생했을까요? 한번 봅시다. 햄버거라는 단어는 originally 원래 comes 동사를 꾸며줬으니까 부사를 써야 되겠죠? 원래 comes from 생겨났다. 어디서 생겨난 거냐면, 유래한 거냐면 함부르크. 이건 Germany, 아, 독일의 도시 이름인 것 같아요. 자, 명사, 컴마, 명사가 나오면 뭐다? 동격으로 처리합니다. 동격. 그러니까 앞에 단어에 대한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격, 뿅뿅 이렇게.
독일의 두 번째로 largest, 최상급 사용했고요. 두 번째로 큰 도시인 함부르크에서 유래했다. 햄버거는 의미한다. 사람을 의미한대요. 사람이나 아니면 things, 어떤 사물들을 의미하는데 from 함부르크에서 온, 이 도시에서 온 사물이나 사람을 의미한대요. 햄버거는 in German, 독일에서는, 독일어로는 그렇대요. 독일어에서는. 자, 중요한 걸 체크하면 뭐가 있을까? Originally, 원래 하면서 comes를 꾸며줬기 때문에 부사가 필요하고요. 자, 최상급 쓰였던 거. 두 번째로 큰 second largest. 이것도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없어 보여요. 자, 그 다음 origin 기원. 첫 번째 햄버거의 기원은, 기원이 주어고요. Is not clear. Clear는 명확한 이런 뜻이에요. 분명한. 분명한. 자, 이거 obvious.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것도 분명한이라는 뜻입니다. 분명하지는 않다. 기원이 조금 애매모호하다. 기원이. 자, is를 쓴 점은 얘가 주어니까 is 썼겠죠? However, 그러나 it is believed, 믿겨진다. 수동태 썼고요. It은 가짜 주어가 되겠어요. 가짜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that은 진짜 주어가 되겠어요. That절은 믿겨진다. 자, 그럼 that절 내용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얘는 접속사로 쓴 거죠? 주어로 쓰인 거니까 원래 자리가 주어잖아요. 햄버거는 발명되었다. 수동태 발명된 거니까 작은 마을에서, 텍사스, 미국에 있는 텍사스에서 작은 마을에서 햄버거가 발명됐다라고 현재 믿겨지고 있대요. 현재. Sometimes 어떤 때냐면 between 1885년하고 between A and B니까 A하고 B 사이에 1904년, 이제 불명확하니까 아, 요때쯤이라고 이제 추정하고 있는 거죠. 이때쯤 작은 마을에서 햄버거가 발명됐다라고 믿겨지고 있다. 자, 여기서 clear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not clear요. 근데 분명하진 않았다. 얘는 가주어, 진주어로 쓰였다라는 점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아, cook. 이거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요리사, cooker. 요리사 원래 ER 쓰면 행위자잖아요. 그렇죠? 뭐뭐 하는 사람이니까 행위자. 요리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이게 요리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요리 기구예요. 알았죠? 그래서 그냥 cook을 써야지.
요리사가 됩니다. Place는 놓다란 뜻이잖아요. 그죠? 어, 놓다. 햄버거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놓았다. 어디 사이에 놓았냐면은 between 뭐뭐 사이에 two slice 조각이죠. 얇은 조각. 빵의 얇은 조각 사이에다가 스테이크를 갖다가 함부르크 스타일. 그러니까 그 독일의 함부르크 도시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넣은 거예요. 거기 사이에다가. 그리고 사람들이 started 뭐뭐 하기 시작했냐면 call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start는 얘가 목적으로 쓰이긴 했는데 start는 ing도 괜찮아요. 그래서 calling 둘 다 목적으로 쓴 거예요. 부르기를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Such food 그런 음식을. 자, call은 또 오형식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call A, B 그러면 A를 B라고 부르던데 자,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 보어예요. 이거 두 개 똑같은 관계잖아, 그치? A를 B라고 불렀다는 얘기는 지금 두 개가 equal 상태가 성립하는 거니까 같다, 같다. 자, 그 음식을 그런 음식을 햄버거라고 목적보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자, 여기 중요한 거 체크를 하면요. Cook이 요리사다. 그 다음에 to부정사도 괜찮고 start는 ing도 둘 다 목적으로 쓸 수 있다. 여기서 끝인가요? 어이쿠, 끝났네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중3 동아 윤정미 3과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해봐요. 바이바이.